우리 김남길 배우님은 사실 그동안 많은 액션물들을 해오셨잖아요.
네.
어땠나요? 이번에 트리거의 총기 액션은 어떻게 달랐는지 궁금해요.
일단은 사실 액션을 보여주기 위한 액션보다는 절제에 대한 액션을 좀 하려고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 총이라는 게 제가 맡은 이도라는 캐릭터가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총을 들어야 하는 게 과연 맞는 것인가라는 그 고민을 항상 해왔던 캐릭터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총을 내려놓고 총이 아니어도 어떠한 다른 방법으로도 사람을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실천해 가는 인물인데, 총에 대한 액션이 단순하게 누군가를 해하고 일반 총기 액션에서 나오는 해치우고 이런 액션보다는 그런 아까 이야기한 어떤 가치관들을 갖고 있는 인물이다 보니까 단순하게 좀 과격한 것보다는 좀 절제된 액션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지 나왔었던 다른 일반 액션들보다는 조금 컨셉적으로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처한 상황이나 그 인물이 다르기 때문에 절제된 배려 액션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이 작품에 김남길, 김영광 씨가 숨 쉬듯이 액션을 소화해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절제된 액션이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엄청난 액션들을 보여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뭐 진짜 내가 봐도 멋지다. 내가 하고도 되게 멋있는데? 그런 씬들이 혹시 있었나요?
멋있다라기보다는 사실은 어떤 장면이든 보면은 늘상 아쉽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최선이다라고 생각하고 찍고 있는데 늘 아쉽고, 멋있다라기보다는 이런 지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까 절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도가 액션을 할 때 이제 살상에 대해서 조금 최대한 절제를 해요. 그렇다 보니까 손쉽게 제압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총을 든 상대에 따라서 액션에 대한 강도나 그런 것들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그 다양성에 대한 것들을 보고, 아, 저건 되게 그 다양성에 대한 액션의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들이 각 에피소드마다 나올 때의 어떤 해결점을 찾아가는 액션들을 볼 때 그런 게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자, 불꽃 튀는 눈빛 대결 한번. 자, 김남길 씨, 이도의 모습으로.